아닌 둘이라서 추워도 참 춥지 않게 느껴지는 그런 밤입니다.
아, 형님.
어이, 이거 아주 끝내주는 거야.
뭐예요?
이 돼지 등뼈.
돼지. 등뼈요?
그럼 내가 가끔 해먹거든.
이거. 아, 고기 좋아하세요?
아, 고기는 뭐 줘야지.
아, 그래요? 우와, 이렇게나 많이? 우와! 어후, 와. 상남자 포스 또 나오시네.
소주도 넣고 생강 넣고 이렇게 끓여야 잡내가 싹 사라지고.
네. 아, 그래요? 고기를 많이 좋아하시나 봐요?
아, 막 우리 눈 뜨면 막 뛰다니고 운동을 많이 하니까 참 애 엄마도 고기를 <laughs> 자주 사와.
네. 네.
한 달에 뭐 삼겹살도 좋아하고 수육도 좋아하고 뭐 그래.
아, 그러세요. 아이고, 참. 참 고맙네요, 진짜.
수육.
좋다. 아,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 주연보다 조연이 빛나는 게 이 시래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진짜로.
아, 맞아, 맞아.
예.
참 어릴 때는 이걸 몰랐는데, 아, 근데 이게, 아, 이게 땡기더라고.
그게 진짜 보기 좋지. 예.
나이 먹을수록 이제 이게.
된장.
된장.
오.
점심에 이어서 또 거침없는 자연인의 요리가 지금 막 시작됐습니다.
또 버무리는 거. 아, 진짜 뭐. 제가 볼 때 형님은 뭐 요리 이렇게 잘하시니까 뭐 음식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산에 들어가 있어도 이 엄마가 걱정을 안 한다니까. 이 산에 대해서 걱정보다는 도시 있을 때 낮과 밤이 바뀌고 매일 그래서 술 먹지 막 그때가 더 걱정을 하지.
네. 네. 그러겠네요.
얘 들어와서는 또 안 하지. 이게 참 좋은데.
오히려 형님 이렇게 생활하시는 거 보면 걱정 못하죠.
<laughs> 하여튼 내가 잘 챙겨 먹으니까.
네.
자, 고기가 잘 됐나?
네, 고기가 잘 됐나 한번 볼까요, 형님? 제가 한번 건져볼까요? 네. 아, 무슨 사골국 같네, 사골국.
이야, 오, 이야.
밥 말아 먹어도 되겠어요? 와, 이거 봐. 우와, 이게 웬일이야.
제대로 우러났는데요 지금?
와, 이제 시래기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시래기 들어갑니다. 우와.
이야, 맛깔나게 무친 시래기에 그리고 양념도 들어가고요. 힌트가 많아서 무슨 메뉴인지 단번에 눈치챘습니다. <laughs> 추운 겨울밤에 감자탕. 예, 완전 최고죠.
네.
아, 여기서 이제 깻잎 넣고 들깨가루도 넣고.
네, 형님. 들깨가루.
아, 멋지다.
요. <laughs>
이야, 끝내준다, 끝내줘.
끝내준다, 끝내줘, 끝내줘, 끝내줘.
와, 감자탕 비주얼 봐요 지금.
와우.
고기살도 큼직해 보이고. 와, 이거 생각보다 더 맛있을
이야.
와우.
것 같은데요?
우와, 이것만 해도 2인분 넘겠는데요?
와, 자연인 손이 크셔서 저녁도 아주 푸짐합니다.
자, 어휴, 자, 큰 거 들어봐.
네. 아유, 잘 먹겠습니다. 와, 형님 드시죠. 예. 여기 있네요, 이거. 우와.
와, 살 두툼한 거 봐요. 와, 대박인데?
어이구야.
자,
오호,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이거.
야, 이거 예술이다. 아,
유명 감자탕집 맛이랑 어?
에이, 이게 낫지.
비교할 것도 안 됩니다, 이거 진짜.
저 근데 두 분 이렇게 드시기만 할 거예요?
어휴, 대화가 싹 사라졌네. 우린 원래 대화 없었던 사람이죠?
아유.
<laughs>
날씨 추울 땐 있잖아. 이런 걸 먹어주고.
네.
야, 이런 힘 난다니까.
그럼요.
아, 많이 드시게.
예, 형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아주 그냥 감자탕 진짜 잊지 못할 감자탕 먹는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와, 진짜 대박인데?
야, 영하의 온도임에도 불구하고 자연인이 정성껏 요리해준 덕분에 참 마음까지 푸근해지는 겨울밤입니다. 자, 산행 후 샤워까지 하고 나니까 늦은 오후가 됐습니다.
아유,
아, 이제 저녁 준비하시려고요?
승윤 씨 고생 많이 했는데, 내가 맛있는 거 해드려야지.
아유, 고생은요, 뭐. 아, 시래기 맛있겠다.
질기지 말아야 되는데 원래는 이걸 껍질을 싹 이것도 까야 돼요.
예.
근데 대여섯 시간을 끓였으니까
이게 칼질할 때마다 향이 나요.
무수하죠?
예.
저녁 준비를 서두르시는 이유가 있죠. 바로 감자탕을 끓이기 위해서인데요. 오랜 시간 푹 익혀야 하는 만큼 일찍부터 준비를 합니다.
아, 이거 다 넣으시려는 건 아니죠?
이 다 드시고 가야 돼요. 적어도 반은 먹어야죠.
지금 한 10인분 하시는 것 같은데.
거기 사람이 많은데.
하긴 이거 우리 스태프들 잔치하면 되겠네요, 오늘.
예.
잔칫날이네, 잔칫날이야.
감자는 통으로 넣습니다.
와, 무쇠 가마솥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뭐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게 해드려야지. 그래야지 또 다음에 또 찾아올 거 아니에요?
<laughs> 야, 이 칼이 크니까 그냥 뭐 붙네. 아, 시원시원하십니다, 아주.
예.
아, 된장.
예, 된장 좋죠.
아, 뭐 따로 뭐 양념장을 만들어서 넣는 게 아니라 그냥.
에이, 맛없으면 돈 안 받아요. <laughs>
<laughs> 아, 맛있으면 돈 내야 되나요?
어이구, 당연히 내야죠.
아, 알겠습니다. 이 정도 양이면 고추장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고춧가루로. 고추장 많이 넣으면 탑탑해.
아, 고춧가루로.
아, 고춧가루로.
야, 이거 맛있겠는데요? 뭔가 심상치 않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자, 가마솥에 끓여낸 감자탕. 이게 뭐 기대가 될 수밖에 없네요.
이제 식 좀 정리 좀 합시다.
아, 예. 어차피 기다려야 되니까.
예.
예, 하시죠. 제가 자르겠습니다. 단단하다, 칙이.
예.
어우.
아, 또 너무 잔 거 아니에요?
잘게 자르면은 빨리 마르고 길게 자르면 더디게 마르고.
아, 그럼 잘게 잘라야 되겠네요.
예, 먼저 잘라갖고 말렸는데 이거보다 더 두껍게 잘랐어요.
예. 예.
말렸는데 놔두니까 곰팡이가 슬어.
아, 이것도 잘 말려야 되겠네요.
예, 그럼요.
야, 근데 칡이 단단해요, 아주.
예, 아직
와. 어때요? 잠깐만. 잠깐만요.
속은 것 같아.
이거 칡 아닌 것 같은데?
속았어.
잠깐만, 이거 칡? 아니, 코를 이렇게 박았는데도 칡 냄새가 안 나는데?
설마 지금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닌데? 감별 들어가겠습니다.
에이, 아직 판단하기 이르지. 살짝 맛을 어때요? 칡 맞죠? 칡 맞지?
왜? <laughs>
칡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도 이 칡이 이렇게 단단하지는 않을 텐데.
아니, 어쩐지 칡이 원래 사각사각 하는 그게 있어야 되는데 너무 단단한 거예요. 근데 냄새를 맡아보니까 칡 냄새도 안 나고
아니, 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네. 이게 한 시간을 넘게 캤는데 칡이 아니라니. 어떻게.
그냥 나무 뿌리. 아니, 그러면은 이 형님이랑 저랑 지금 산에서 지금 뭘 하고 온 거예요?
우리는 기억합니다. 끝없는 곡괭이질과 삽질, 그리고 흘렸던 수많은 땀방울들. 마지막 순간의 그 환희는 이제 추억이 됐네요.
아, 역시 이 자연인의 길은 멀고도 험하다.
예, 험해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용머리 같지 않아요?
용머리 같네, 진짜.
이런 건 이제 잘 다듬어갖고 솟대 만들면 돼요.
뭐 그렇게 쓰면 되겠네요.
네.
아유, 진짜 운동 잘했네. 에이!
이번 경험 살려서 다음 산행 땐 뭐 진짜 칡 만날 수 있겠죠.
약 한 3시간 가까이 지났습니다.
그래요.
예.
그러면 이제 마지막 양념을 해야죠. 들깨가루입니다.
그죠. 감자탕에는 또 들깨가루가 들어가야죠.
예. 들깨가루 집어넣고 마지막 고춧가루.
아, 고춧가루 한 번 더 넣고.
예, 우리가 농사진 거니까. 아,
아이고, 이제 슬슬 다들 이렇게 나타나기 시작하네.
냄새.
냄새 맡고. 감자탕 먹으러 왔어요? 감자탕 먹으러 왔다는데요?
아, 저녁 식사 때니까 항상 내가 저녁 때 이 시간에 밥 주거든.
자, 이번에도 마지막으로 깻잎을 넣어주면은 자연인표 감자탕이 완성이 되는데 점심때 매기라면에 이어서 저녁에도 몸보신 하겠는데요.
와! 끝났다 이거. 야, 이거 뭐 비주얼이 예술인데요?
산생활은 조금 서툴지 몰라도 요리 실력만큼 베테랑 요리사 못지않은데요. 와, 게다가 들어간 재료까지 믿을 수 있잖아요. 완벽합니다. 김치까지. 와,
간이 맞을지 모르겠네.
와우.
혹시 시래기가 질긴가 한번 맛보고.
아, 이게 시래기랑 같이 끓이니까 그 국물이 고소하면서 이게 고기 국물이니까 또 구수하고. 아, 또 시래기를 또.
아주 부드러운 것 같은데요, 그죠?
아, 고소해. 아, 일단 고기. 고기는 뜯어야 제맛이죠.
예.
짠.
예.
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가 나타났다. 와,
내가 생각해도 심심하니까 맛있네.
진짜 맛있어요.
예.
아니, 그리고 한 3시간 정도 삶으니까 너무 부드러워요. 고기 육질 자체가. 이게 일반 그냥 감자탕집 가면 비슷하긴 하지만 이 장작불에서 오랜 시간 이게 끓여낸 이거랑은 차원이 달라. 이건 그야말로 진국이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감사하죠. 아, 요게 진짜다, 요게.
아, 원래도 잘 먹지만은 오늘 특별히 더 잘 먹네.
혹시 예전에 감자탕집 하셨어요?
감자탕집은 딱 6개월 해봤어요.
하셨죠? 어쩐지. 아니, 이게 맛을 이게 내는 게 사실 이게 쉽지 않은데 감자탕은 특히 더 진짜 맛있어요.
근데 딱 6개월 하고 망했어요. <laughs>
아, 왜 망했어요? 이렇게 맛있는데?
망한 이유가 바로 그 위에 집에 30년, 50년 된 전통집이 있는 걸 모르고 거기서 차려갖고
아,
이상하게 감자탕 사람들이 좋아하는데 손님이 없다.
네.
그걸 이제 느꼈어.
장소를 그럼 잘못 잡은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미 그 유명한 집이 있는데, 아, 근데 확실히 감자탕 집을 하셔서 그런지 제대로입니다, 진짜.
어.
천연 이제 아, 잠깐만요.
예.
얘 이거 줘도 돼요?
예. <laughs> 하나 주면은 내려가요.
이거.
<laughs> 귀엽다. 얘들도 감자탕 좋아하나 봐요. 잘 먹는데.
아유, 손님들이 많이 오셨네.
그쵸. 적적함을 달래주는 녀석들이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덕분에 자연인의 산골 정착기는 더욱 완벽해졌습니다.